Good morning. 어, 이 스웨트셔츠는 이번에 스튜디오 톰보이에서 essential 라인이 나왔거든요. 예쁘게 잘 나왔어요. 목 부분도 탄탄하고 핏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키 입을 거야? 엄마 다 갈아입었어. 이렇게 입어봤고요. 이렇게 이거 조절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약간 여느 sweatpants와는 다르게 핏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바지도 그렇고 일단은 이렇게 입고 음, 하키 병원 데려다 주고 올게요. 병원에 가는 사실도 모른 채 탑승한 하키 손. 키야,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잘하고 와.
오늘 음. 오늘은 어, 스튜디오 톰보이에서 보내주신 자켓과 아우터들이 아주 예쁜 게 많아요. 그 중에 음, 오늘 트렌치 입을까요? 이 제품은 더블 플랩 트렌치 코트라고 하고요. 벨트가 있고 그리고 단추가 더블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컬러는 약간 음, 맛있는 커피 컬러? <laughs> 한번 입어볼게요. 짠! 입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음, 멋스러운 트렌치인데 이렇게 더블로 단추가 되어 있어서 단추도 되게 예쁘다. 단추가 엄청 두툼하고 예뻐요. 단추 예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핏이 너무 예쁜데? 여기 되게 좋은 점이 벨트 뒤에 이렇게 한번 고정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 원래 벨트를 끼고 다녀도 벨트가 안 빠지도록 이렇게 고정을 할 수 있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되게 좋다. 이렇게 입었고요. 저 이런 손목 벨트 너무 좋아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 어, 주유해야 되네. 왔어요. 왔어요. 뭐 먹을까? 일단 이 마라 아부라소바, 가리비 카르파초, 그리고 스추안 완탕, 오렌지 젤리. 음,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너무 신기하다. 집업 후드인데요. 갈아입고 집에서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후드 끈이 나와 있는데 마음에 듭니다. 아까 사온 커피도 좀 마시고 저 또 나가봐야 되는데요. 일단 스튜디오 톰보이의 시그니처 오버핏 자켓인데 굉장히 예쁜 오버핏의 자켓이에요. 자켓만 걸치고 빨리 다녀올게요. 이렇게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일 층입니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고생했어. 이모랑 좀 있어. 알았지? 엄마 운동 금방 갔다 올게. <laughs> 죽을 것 같아. 녹초가 됐어. 와. 여러분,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보내주신 예쁜 옷들이 너무 많아서 방구석 패션쇼를 준비했어요. 먼저 쓰리 버튼 셋업 자켓이랑 미니 셋업 스커트예요. 그리고 로퍼 같이 매치해서 코디해볼게요.
모델 언니 핏이 너무너무 예쁜데 뭐 저 같은 보통 키에도 잘 어울리죠? 특히 쓰리 버튼 자켓 핏이 너무 예쁘죠? 치마도 약간 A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는 하이 웨이스트라 핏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벨트가 달린 투턱 팬츠를 같이 코디해 볼 건데요. 약간 민트빛이 도는 컬러의 팬츠라서 어, 민트 계열의 가방과 그리고 조금 feminine한 리본 슈즈랑 같이 매치를 해볼게요. 바지 진짜 예뻐요. 그리고 스튜디오 톰보이의 야심작 대박 예쁜 트렌치코트입니다. 이번에 진짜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컬러 그리고 핏, 뭐 소재감 하나 빠질 것 없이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요. 어, 뭐 간단하게 아주 심플하게 그냥 저는 데님을 원래 즐겨 입기 때문에 데님이랑 그리고 스니커즈 매치해 줄 거고요. 그리고 화이트 백 이렇게 매치하면 좀 봄 느낌이 물씬 나죠. 이번에 너무 귀여운 크롭 기장의 티셔츠가 나왔는데 요거랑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바이커 팬츠도 이번에 톰보이에서 나왔습니다. 블랙으로 시크하게 이렇게 한번 입고 그리고 옐로우 백 같은 걸로 포인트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바이커 쇼츠하고 같이 매치를 해볼 건데요. 바이커 쇼츠에 이런 오버사이즈 자켓을 하나 걸쳐주고, 그리고 귀엽게 이런 스트랩 슈즈를 같이 신어줄 거예요. 짠! 어깨도 제가 딱 좋아하는 핏의 오버사이즈 핏인데 안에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도 별로 과하지 않죠? 나이키 스포츠 양말 그리고 스트랩 슈즈 이렇게 신어주면 귀여운 것 같아요. 자켓 소재가 되게 얇기도 하면서 적당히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여기까지 스튜디오 톰보이와 함께한 브이로그였고요. 부록으로 방구석 패션쇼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